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메타버스, 매주 타는 버스를 통해서 전국 곳곳의 마을 주민들로부터 절절한 꿈과 소망을 전해 들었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공정성장의 무대 역시 마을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발전하고 일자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지역 맞춤형 산업, 에너지, 교통, 생활환경 인프라 구축을 저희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미루지 않겠습니다. 주민 참여를 바탕으로 지방정부가 계획하고 중앙정부가 이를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자치분권과 재정분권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자치경찰과 교육자치도 강화해서 보다 안전한 마을을 만들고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하면서 국토균형 발전이 얼마나 시급한 과제인지 잘 알게 됐습니다. 그 마음으로 전국 226개 시군구 주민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골고루 잘 사는 균형성장 대한민국, 나와 우리 이웃을 위해 앞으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기장군은 부산 전체 면적의 30%를 차지하고 최대 산림을 보유하고 있는 부산 생태환경의 허파와 같은 땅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전력 생산을 위한 세계 최대 규모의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 주민의 희생이 큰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장군은 부산의 변방으로 부산 균형발전 전략에서 늘 소외되었고 주민의 고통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기장이 변화 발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이재명의 5가지 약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노포 정관선 추진을 지원해 기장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겠습니다. 정관 신도시와 일광 신도시의 인구 증가로 급격한 교통 혼잡이 생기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개선을 위해 도시철도 노포 정관선의 조기 착공을 지원하겠습니다. 젊은 도시 기장의 교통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둘째, 원자력 의과학 산업단지 조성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기장에는 중입자 가속기, 수출용 신형 연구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북아 최대 규모의 원자력 의과학 산업단지도 조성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의 조속한 완공으로 기장에 첨단 방사선 의료시설이 집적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파워 반도체 산업이 집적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기장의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가 준공되어 관련 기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연구와 생산 플랫폼을 확대하고 여러 반도체 관련 기업이 입주하여 기장이 파워 반도체 산업 집적지가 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도시철도 기장선 추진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기장은 오랜 기간 부산 도심과 단절된 도시철도 소외 지역입니다. 도시철도 4호선과 연결되는 기장선이 하루빨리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기장의 도심 접근성을 향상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하겠습니다. 다섯째, 가동이 중단된 해수담수화 시설의 활용 방안 마련을 지원하겠습니다. 기장 해수담수화 시설은 주민들의 반대와 낮은 수요로 가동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산업용수로 활용 등 해수담수화 시설의 재가동 방안이 마련되도록 돕겠습니다. 존경하는 기장 국민 여러분, 이재명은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했고 약속했던 것은 지켜왔습니다. 살기 좋은 기장군의 미래를 위한 약속, 실력과 성과로 입증된 이재명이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기장군 앞으로 발전 제대로, 기장군민을 위해 이재명!